캠핑카 업체들이 의외로 많이 나왔어요. 지금 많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대세는 스타렉스나 요 마스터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마스터, 이건 또 제가 잘 모르는 업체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요거는 어우, 자동이에요, 자동. 아, 센서를 여기다 달아놓으셔가지고 나무가 생지네요. 마감이 돼 있지 않은 나무가 냄새가 나는 생지고 집성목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. 레드 파인인가? 집성목으로 만든 것 같고, 일단 원목이라서 굉장히 좋긴 하지만 마감이 하실진 안 하실지 모르겠는데 때가 탈 거예요, 이런 건. 근데 나무 냄새가 나서 굉장히 좋긴 합니다. 이제 안에도 굉장히 고급지죠. 저 개인적으로 화이트 톤의 색상의 조명보다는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 빛 나는 조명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굉장히 고급지고, 우리가 호텔이나 뭐 어디 콘도 같은 데 가면은 조명이 약간 노란 톤이잖아요. 가정집은 하얀 톤. 이거는 이제 일단 노란 톤의 조명을 쓰시는 게 좋은 게 눈도 편하고 그 분위기가 일단 좋습니다. 거기다가 이제 조광기까지 달면은 더욱 좋겠죠. 네. 여기는 위드원모터스, 위드원모터스. 이렇게 제가 찍고 있는 거는 다른 차량이네요. 이렇게 있고요. 영어를 못 읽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. DAVID. 네. 드림맥스, 드림맥스? 드림렉스로 읽는 게 낫겠네요. 드림렉스. 이거는 이런 식으로, 네, 유럽식 상하 조절 테이블 다리, 컨트롤 패널이 이렇게 모여 있고요. 맥스팬이 아주 활기차게 돌아가고 있죠. 자, 궁금한 샤워부스. 네. 좁지 않아요. 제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, 이렇게 원터치. 모든 캠핑카 카라반은 이렇게 눌러서 여는 방식으로 채택되어 있는 게 정상이죠. 손잡이는 굳이 여기다 달려있으니까 달지 않았고요. 이게 원목으로 하셨는데 원목 그 집성목 나중에 물이 닿아서 변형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래쪽은 뭔가 약간 칠해진 느낌이 없지 않아 한번 도장을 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네, 한 번만 칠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물을 먹으면은 나무는 변형이 온다는 거. 아, 여기 안에는 도장이 돼 있네요. 네, 도장이 돼 있습니다. 안쪽은 도장이 돼 있고 눈으로만 보랍니다. 이거 도메틱 그 아시는 그 수전 싱크대. 이거는 중국산 C볼트 DC 냉장고. 이거는 아주 많이 볼 수 있는 전자레인지 대구거 가장 많이 쓰는 거죠. 이렇게 방충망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방충망도 되어 있고 도어가 유럽식 도어가 채택되어 있어요. 아예 차를 따로 FRP를 달으셔서 이제 유럽식 도어를 채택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전기 인입이 있고요. 가격이 어디냐? 가격이 나와 있는 건 어디죠?
5,900만 원.
아, 그렇게 5,900만 원이랍니다. 네. 이렇게 이제 FRP 형식이 된 캠핑카들도 있는데 현재로는 보지 않겠습니다.